이것이 예수님과 세례 요한이 외쳤던 그런 주님의 역사입니다. 주님의 이 같은 역사를 우리가 깨닫게 될 때 우리는 진정으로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때야 성탄절이 기쁨과 감사가 되는 겁니다. 소경이 기다리던 메시아는 눈 띄워주는 분이고, 귀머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는 귀 열어주는 분이고, 죽은 자가 기다리는 메시아는 살려주는 자입니다. 올 성탄절날 여러분들 어떤 메시아를 기다립니까? 여러분, 2022년 성탄절에 어떤 그리스도가 여러분에게 나타나기를 원하세요? 오시기를 원하세요? 먼저 우리 형편을 봐야 됩니다. 나의 실제 모습을 있는 그대로 봐야 됩니다. 세례요한은 감옥 속에서 이런 자신을 본 거예요. 나는 광야에서 낙타 털옷을 입고 그야말로 메뚜기와 석청 같은 그런 험한 식사를 하면서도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해서 나는 정말 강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감옥에 갇혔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에 대해서 실족할 뻔한. 그래서 주님한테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자기가 선포해놓고, 아니면 다른 이를 기다려야 됩니까? 자기가 세례 줘놓고, 자기가 말해놓고 예수 믿으면 된다고 말해놓고 예수 믿으면 낫는다고 말해놓고 진짜 자기는 그런 거에 관계없이 사는 게 그게 바로 감옥에 갇힌 세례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가 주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인자가 소경을 보게 하고 귀머거리를 듣게 하고 문둥병자를 깨끗게 하는 이 일을 들었을 때, 이 시대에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내가 깨닫게 됐을 때, 아, 저분이 그리스도구나. 저 내 마음속에 계신 게 바로 저분이구나 깨달을 때 우리는 실족할 뻔하다가 다시금 제대로 길을 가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잘 아는 집사님 한 분이 계십니다. 참 예수 믿을 초기에 그런 얘기를 해요. 목사님, 저는 괜히 일찍 예수 믿었습니다. 예수 믿으니까 친구들과 어울리기도 힘들고요. 주일날 어디 어디 친구들 같이 골프 치러 갈 때도 영 깨름직하고요. 아, 이렇게 예수 믿는 게 짐이 됐으면 차라리 나이 많고 늙어서 죽기 전에 예수 믿고 천당 갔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게 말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게 뭘까요? 신앙이, 예수가, 교회가 그의 생활에 걸림돌이 됩니다.
근데 오늘 성경은 뭐라? 내가 믿는 예수가 내가 사는데 걸림이 돼? 교회 생활이 여러분 부담이 돼? 걸려? 그런 사람 복이 없다 그랬어요. 이 실족이란 말이 걸림돌이라는 뜻이군요. 본래 걸림. 여러분 길 같은 거 가다 돌덩어리에 탁 하면 다리가 헐꺼덕 하잖아요. 실족. 실 잃어버리 실에 다리 조개입니다. 사람이 실수는 괜찮아요. 실수는 손이잖아요. 손을 이렇게 하기가 쉬워요. 이렇게 되면 쉽잖아요. 근데 다리는 이렇게 되면 내가 넘어지는 거예요. 오늘도 성경은 실수하지 않는 자가 복이 있는 거예요. 실수하지 않는 자가 복이 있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향한 믿음의 길을 가다가 믿음의 길을 헛디뎌서 빠닥 넘어지면 복이 없다고 말입니다. 그런 분은 예수 믿고 교회 생활하는 게 복이 없어요. 걸려요. 걸림돌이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누구든지 신앙을 인하여 나를 인하여 예수를 인하여 실족하지 아니하냐? 그 사람 참 복되죠. 여러분, 이 같은 신앙의 복이 여러분의 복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앙이 약한 분들은 예수님이 걸림돌이지만 신앙이 있는 분은 예수님이 여러분을 돋우는 디딤돌이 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때문에 예수 때문에 건너가는 겁니다. 이렇게 신앙이 우리의 삶을 돋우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때 우리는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그런 믿음의 삶을 잘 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주님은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을 하셔요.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세례 요한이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크지만은 그러나 천국에서는 소자 하나가 세례 요한보다 크다 하면서 세례 요한이 왜 크냐? 세례 요한 때부터 천국은 침노를 당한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 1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가 세례 요한인데 세례 요한의 때부터 천국이 침노를 당한다는 겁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어려운 말씀이 아닙니다. 제자들이 다 알아듣는 말씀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치하고 지배하는 세력이 로마의 정치적 세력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종교적 세력들입니다. 이 로마의 정치 세력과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종교적 세력들이 여러 가지 교묘한 사회 방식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고 꽉 묶고 있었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침노합니다. 근데 세례요한이 와서 바리새인 보고 독사의 자식들하고 로마 병정들 보고 받는 요로 받는 salary로 족한 줄 알고 회개하라고. 다시 말씀드리면 세례 요한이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억누르고 있던 침략하고 있던 이 정치적 세력과 종교적 세력 위에서 이들을 책망하고 회개시킨 겁니다. 그리고 나니까 그 밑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유와 해방을 누리는 거예요. 그때부터 천국이 침노당한다는 겁니다. 그 말씀은 천국에 들어가려면 강한 자가 됩니다. 어디에 강한 자? 믿음이 강한 자. 예수님도 그런 말씀을 하세요. 강한 자가 돼야 사탄에게 묶여있는 그 세간들을 느탈할 수 있다고. 사탄이 세상이 강합니다. 세상이 여러분을 여러 가지 방식으로 컨트롤하고 여러분 영혼을 묶고 있어요. 더 강한 자 되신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 세상 속에 갇혀있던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천국 백성으로 변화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더 강한 자. 실제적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6.25 사변이 일어났을 때 서울에 있는 피난 못한 사람들은 북한 공산주의 인민군들에게서 다 억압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맥아더 장군을 중심으로 하는 더 강한 연합군 세력들이 와서 인천 상륙작전 하고 나니까 요 서울 시민을 괴롭힌 인민군들이 다 도망간 겁니다. 그러고 나서 그동안 억압돼 있던 서울 시민들이 자유와 해방을 누린 겁니다. 이게 서울 수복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눌려 있었는데 죄보다 더 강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역사하고 나니까 이 죄의 세력들은 빠져나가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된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갖고 있는, 여러분을 붙잡고 있는 가장 큰 세상 세력이 뭡니까 지금? 여러분의 심령을 지금 억압하고 있는, 여러분의 심령을 지금 침략하고 있는, 파먹고 있는, 여러분의 심령을 묶고 있는 게 뭐예요? 솔직하게 뭡니까? 빚입니까? 돈입니까? 정치적 권력입니까? landlord입니까? 뭡니까?
그것만 보고 힘을 못 써요. 아니면 하이 테크놀로지입니까? 고급 컴퓨터 기술입니까? 뭡니까? 그런데 더 강한 자인 그리스도가 오시면 이 덜 강한 자인 세상 세력, 돈의 세력, landlord 세력, 이런 세력들 밑에 있던 하나님의 백성이 천국 백성으로 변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일을 시작한 것이 바로 세례 요한이어서 세례 요한 때부터 이 같은 천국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 속에 있기 때문에 세상의 법과 질서와 여러 가지 관습에 따라 살아갑니다. 그러나 세상의 종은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할렐루야. 왜냐하면 하나님이 세상보다 더 강하시기 때문에. 이런 신앙으로 나아갈 때 우리 시대의 변화와 관계없이 의와 평강과 기쁨의 천국 생활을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그리스도의 강림을 기다리는 이 대강절 첫 번째 주, 오늘 그리스도의 오심을 선포한 세례 요한을 봤습니다. 그는 잘 나가다 너무 어려워서 실족할 뻔했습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아니면 다른 메시아를 기다려야 됩니까? 자기가 선포해놓고 자기가 세례 줘놓고 이런 말이에요. 우리도 뭐 예수 믿으면 괜찮아, 예수 믿으면 다 잘 돼, 믿으면 돼 하면서도 정작 본인의 결정적인 순간에는 믿지 않고 세상 방식을 따르려고 하는 우리의 모습이 바로 이 세례 요한의 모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 때문에 실족하지 않는 그 사람이 복이 있다. 여러분의 신앙의 길, 여러분의 인생의 길에 예수 믿는 이 신앙이 여러분을 걸리는 걸림돌이 아니에요. 우리 여러분을 도와주고 여러분을 올려주고 여러분을 세워주는 디딤돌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 속에 갇혀있는 우리에게 참된 자유와 해방을 주시는 이 그리스도를 만나는 성탄절이 되어 그 성찬을 기다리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세례 요한 좀 감옥에 갇혔을 때 좀 그리스도에 대한 확신이 흔들려 오실 거기가 당신입니까? 다른 메시아를 기다려야 합니까? 정작 자기가 선포해놓고 세례 줘놓고 이렇게 흔들리는 모습을 봅니다. 그러나 그가 다 주님의 하신 일을 듣고 다시금 그의 잃어버린 이제 그 트랙을, 자기의 신앙의 길을 다시금 찾고 나아가는 거죠.
때때로 우리가 이 절기에 우리의 신앙의 이 트랙을 벗어날 때가 있습니다. 주님, 그때그때마다 주님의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부르신 그 소명의 길을, 주님께서 부르신 그 사명자의 길을, 주님께서 주신 그 은혜와 사랑의 길을 끝까지 잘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평강이 저희 가운데 넘치기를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같이 하겠습니다. 433장, 오늘 찬송가 490장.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 나라 나 올라가 구주의 품 안에 늘 안기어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공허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아무하니 주님의 보혈 날 씻으사 눈보다 눈이 하옵소서. 연약한 마음이 날 깨어 주 예수 앞으로 가까이 이 세상 속한 그 고주한 생각을 하오리 정결한 마음을 주소서. 이 세상 내가 살 동안에 주께로 닮아가도록 전에는 천국 나누고 공성하며 주옵소서. 아멘. 다 같이 봉헌기도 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올해도 이렇게 대강절 맞이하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메시아의 오심이 우리가 정말 기다리는 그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필요한 부분들 보게 하시고 필요한 부분들 채워주시는 우리 메시아를 기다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금년 성탄은 기다리던 메시아, 기다리던 그리스도 만나는 기쁨의 그 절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예물 주님께 바칩니다. 열의 하나를 믿음으로 드리고 또 여러 가지 감사한 일들이 있어서 감사의 조건에 따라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 드리는 저 물질 속에 저들의 마음과 저들의 수고와 특별히 저들의 믿음을 주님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그 마음이 주님의 마음이 되게 하시고 그 믿음이 우리 앞에 있는 산 같은 장애물을 옮기는 그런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손길이 주님의 축복의 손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시는 주의 자녀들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11개월 동안 함께 하신 우리 주님, 금년 마지막 남은 한 개월 12월도 지켜주셔서 건강하고 하나님 복되고 하나님 충만한 그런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 함께하지 못한 믿음의 식구들 어느 곳에 있든지 지켜주시고 동일하신 주님의 은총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지난 주간에 여러 가지 육신적으로 연약하여 하나님 아버지 수술받은 우리 주님의 사랑하는 딸도 있사오니 기억하여 주시고 빨리 회복시켜 주시고 주님께서 크신 은혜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심령 속에 있는 가시들은 물러가게 하여 주시고 대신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강수만 그 자리에 흐르게 하옵소서. 심령 심령마다 새로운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알 수 없는 하나님의 크신 일들이 우리의 인격과 인생 위에 임하게 하옵소서. 물질 통하여 주의 영광 드러나.
되길 원하오. 예수님 이름으로 봉헌기도 올렸나이다. 아멘.